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. 예. <laughs> 곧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죠. 추석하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, 대부분 다 좋아하시죠. 예, 쉬니까, 일단 쉬니까 얼마나 좋아요. 예, 좋습니다. 근데 이렇게 긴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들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추석 명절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은데 이 관리를 잘 못 해주시면은요, 몸이 좀 안 좋아져요. 특히 척추, 관절 그냥 맛이 갑니다. 이걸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5일이라는 기간이 아니라 5달 걸릴 수도 있어요. 끔찍하죠? 그러니까 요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들 정말 몸 관리 잘 하셔야 되는데, 특히 추석 명절 기간 동안에 내가 원치 않은 어떤 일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? 안 하는 게 제일 좋은데, 근데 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또 주의를 기울이면서 하셔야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이게 추석 명절 기간 동안에 하기 싫은 일 뭘까요? 그쵸? 전전긍긍, 그죠? 전부치기. 이 전부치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고된 일이고 척추와 관절에 의외로 많은 부담을 줄 수 있는 그런 일이거든요. 전부치기가 이게 맛이 뭡니까? 쪼그려 앉아가지고 전부치기 하는 거, 바닥에 앉아서. 그래야 또 이게 전부치기가 제맛이죠. 근데 이제 전부치기 할 때 이 쪼그려 앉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쪼그려 앉게 되면은 이게 등이 꾸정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이 골반하고 무릎 관절이 굉장히 안 좋아지거든요. 어쩔 수 없이 전부치기를 해야 된다. 그러면은 의자에 앉아서, 식탁에 앉아서 하시거나 30분에 한 번씩 일어나 가지고 기지개를 펴고 몸을 풀어주고 이런 동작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전부치기 할 때 어떻게 하세요? 손목을 쓰지 않습니까? 프라이팬 이렇게 던져가지고 전도 막 이렇게, 요즘 그렇게 안 하시나? 손목을 계속 쓰게 되니까 이 손목이 나가. 또 허리도 나가지만 손목도 나가. 그러니까 이 전부치기 할 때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 그러면은 손목에 차라리 아대를 차시거나 되도록이면 손목을 쓰는 동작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사 먹어. 사드세요. 사드세요. 우리 시골은 꼭 전부치기를 해야 된다. 그러면은 어머니, 제가 요번에는 전을 해가지고 갈게요. 그렇게 해가지고 전을 바리바리 사서 가지고 가야지. 사서 가지고 가서 맛있게 전을 드십시오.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 앉아있는 자세를 항상 주의 깊게 생각을 하시고, 이 관절 쓰는 거에 대해서는 항상 염두에 두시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우리 이동할 때, 멀리 사시는 분들 방문할 때는 장시간 운전을 하시다 보면은 몸이 굉장히 쪼그라들게 되고 허리가 이렇게 쓱 이렇게 빠지죠. 그 다음에 목이 이렇게 또 이렇게 쓱 빠져요. 이게 거북목도 되고 허리도 안 좋아지고, 그 다음에 옆에서 같이 타고 계시는 분들도 운전을 하지 않더라도 이게 장시간 앉게 되면은 자세가 흐트러지거든요. 서서 갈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아, 그치. 스타크래프트 이런 거 큰 거 타면은 좋은데, 자가용 타고 가시는 분들은 앉아서 갈 수밖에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앉아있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데, 사실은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, 특히 척추나 관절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자세, 특히 앉아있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게 비단 요 추석 명절 때 이동을 위해서 차량이나 이게 열차 안에서 앉아있을 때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다들 상식적으로는 알고 계시지만 허리를 이렇게 90도로 펴주고, 그 다음에 되도록이면은 무릎 관절이 골반 관절보다 약간 올라오게끔 이런 자세를 취하셔야만 이게 골반하고 허리에 이제 부담이 좀 덜해요. 그런데 30분, 1시간 가는 게 아니라 몇 시간씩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자주 쉬어야 돼요. 모든 휴게소에서 쉴 수는 없지만 적어도 한 두세 개 정도의 휴게소에서는 들리셔가지고 몸을 좀 풀어주셔야 돼요. 못해도 2시간에 한 번은 꼭 쉬셔야 돼요. 반드시 차에 내리셔가지고요. 상쾌한 공기도, 하긴, 그 상쾌한 공기는 아니겠지. 아무튼 바깥 공기도 좀 쐬시고 기지개도 좀 피시고 움츠러들었던 이 가슴과 어깨, 목을 쫙 펴주셔야 돼요. 근데 이게 이제 앉아있는 자세에서 몸을 풀겠다고 이제 갑자기 일어나게 되면은 움츠러들었던 이 관절하고 이게 인대 근육들이 갑자기 놀래요. 갑자기 일어나면은. 그래서 일어나는 것도 사실은 조금 천천히 기본 동작이 있거든요. 일단은 앉은 자세에서 허리를 좀 돌려주시고, 이렇게 뒤로 빠졌던 허리를 배를 약간 앞으로 내미는 느낌으로 쭉 펴주시고, 그 다음에 한 번, 두 번 정도는 이렇게 기지개를 좀 앉은 자세에서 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좌우로 상체를 이완시켜 주신 후에, 그리고 이제 다리도 좀 털 수 있으면 털고, 그리고 나서 서서히 서서히 일어나셔가지고 좀 주변 도시면서 몸을 좀 풀어주시고 이완을 좀 시켜주셔야 됩니다. 갑작스러운 몸의 동작, 자세 변화는 분명히 관절과 척추에 무리를 줍니다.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워밍업을 하시고 천천히 천천히 모든 동작은 그렇게 해주시는 게 또 중요해요. 전 굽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장시간 동안에 이동할 때 앉아있는 자세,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명절 기간 동안에 우리 몸을 망가뜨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항상 요거는 조심하시고 만반의 준비를 하셔가지고 몸을 해치지 않도록 해주시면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 해피하고 룰루랄라 명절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